네, 비상 강호영 소단원 두 번째, 함께 읽고 매체로 소통하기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이런 단원이 내신 대비하기가 좀 더 까다롭죠. 그쵸? 정확하게 어디를 공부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아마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이거는 두 개로 나눠볼게요. 함께 읽기와 매체로 소통하기. 자, 함께 읽기라고 하는 거는 주제 통합적 읽기라고 나옵니다. 주제 통합적 읽기라는 건 뭐냐 하면 어떤 분야의 다양한 글을 찾아 읽고 주제를 중심으로 한번 통합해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매체로 소통하기는 매체의 특성을 잘 고려해서 다양한 목적으로 매체 자료를 제작합니다. 자, 우선은 큰 틀에서 요거 내용을 한번 볼게요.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진로나 관심 분야를 탐색할 때 관련된 글이나 자료를 읽으면 도움이 된다. 그쵸? 소통 목적의 변화는 참여자들이 소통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겠죠. 사회관계망 서비스는 생각과 의견과 관점 등을 비교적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첫 번째 단원에서는 진로나 관심 분야에 관한 글을 읽는 단원이 됩니다. 자, 이게 미리 알고 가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시험에 출제가 될 텐데요. 자, 일단은 뻔한 내용인 것 같지만 막상 선지로 구성이 됐을 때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리까리하네 이런 느낌 좀 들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진로나 관심 분야에 관련된 일기 경험. 자, 진로나 관심 분야에 관련된 다양한 글이나 자료를 선택해서 읽으면 미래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의미 있는 정보를 통합하고 재구성하는 활동은 자신의 진로나 관심 분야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진로를 탐색할 수 있게 한다. 자, 통합한다는 건 많은 자료를 읽고 정보를 선별해서 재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의 자료로 재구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을 위해서는 구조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글의 짜임을 생각하는 거죠. 처음, 중간, 끝 이런 식의 구조화를 뜻합니다. 자, 진로나 관심 분야에 관련된 글이나 자료를 읽고 의미 있는 정보를 통합해서 재구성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진로나 관심 분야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탐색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다양한 목적의 매체 자료를 제작한다. 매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자, 지금 현대사회의 매체는 영화도 있고 뉴스도 있고 개인 방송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매체가 됩니다.
매체는 우리 사회의 소통 방식과 소통 문화에 영향을 미친다. 소통 목적에 맞는 매체를 선정하고 수용자와 매체의 특성을 고려해서, 즉 매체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사람과 매체의 특성을 고려한다는 겁니다. 매체 자료를 제작해서 사회적 소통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매체 자료를 제작할 때는 매체의 영향력이 크다는 걸 이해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로 자신과 다른 사람의 권리를 지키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하나, 둘, 셋, 넷 전부 다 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소통 목적에 맞는 매체를 고르고 수용자와 매체의 특성을 고려해서 자료를 제작하고 사회적 소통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확인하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매체는 소통 방식과 문화에 영향을 미친다. 그렇다고 나왔죠? 자료를 제작할 때 수용자의 특성보다 생산자의 특성을 고려한다. 아니다. 수용자와 매체의 특성을 고려한다. 읽기 목적이나 계획이 없더라도 책을 많이 읽으면 능동적 독자로 성장할 수 있다. 그렇지 않겠죠? 일단 목적이나 계획이 있어야 보다 더 능동적으로 능동적인 독자 활동을 할 수 있겠죠. 진로나 관련된 글이나 자료를 읽을 때 의미 있는 정보를 통합하고 재구성한다. 그렇죠? 관심 분야에 관련된 글이나 자료를 선택해서 읽으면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다 선지 구성 될 겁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글은 수필인데요. 자, 이 글을 통해서 진로나 관심사에 대한 탐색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 수필은 자유롭게 써내려간 글입니다. 수필의 제목이 시계를 멈추고 나침반을 보다. 자, 제목이 비유적 표현입니다. 특징이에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어떤 삶의 시간이라는 의미일 거고, 나침반은 진로, 방향성을 뜻하는 단어일 겁니다. 잠시 자신의 어떤 삶의 시간을 멈추고 그 다음에 방향을 한번, 진로를 한번 탐색해보자 라는 의미일 거예요. 저는 한 사람이 자신의 방향을 찾아가기까지 4단계를 거친다고 생각합니다. 나침반과 비슷하죠. 자, 나침반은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자신의 방향을 찾아가는 것을 나침반에 빗대어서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나침반 바늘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방황하고 혼란을 느끼는 과정을 겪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방황과 혼란스러움입니다. 저는 이것을 창조적 방황이라고 불러요. 모든 창조적인 인물들이 이러한 과정을 거쳤거든요. 만약 내가 방황하지 않는다면 아직 방향을 찾아가는 길 위에 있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반증하다, 반영해서 나타내다 그런 뜻이에요. 두 번째 단계로 나침반 바늘이 빙글빙글 돌다가 어느 순간 바늘이 꺾이면서 좌우로 흔들리는 것처럼 사람도 비슷한 과정을 거칩니다. 자, 좌우로 흔들린대요. 자신에 대해서 실험하고 모색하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 단계로 나침반 바늘이 멈추기 전에 파르르 하고 떨려요. 제법 오래 떨리죠. 마치 사람이 내 길을 찾긴 찾았는데 이 일을 해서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 정말 재능이 있을까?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시기입니다. 이 과정을 현명하게 극복하면 마지막 단계인 확신에 이르게 되죠. 물론 내 꿈에 대한 확신을 한다 해도 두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실제로 나침반 바늘이 멈춘 후에도 지구의 자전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떨리는 것처럼요. 여전히 두려움은 있지만 자신의 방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단계입니다. 자, 일단은 이 수필의 표현상의 특징을 보면 경어체를 쓰고 있어요. 뭐뭐 했어요 또는 뭐뭐 했습니다 이런 말투를 써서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요. 독자가 이 글을 읽을 것이다 라는 걸 독자를 염두하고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본 적이 있나요? 자, 나침반 바늘이 파르르 떨려요 하고 묻고 대답하는 방식으로 독자에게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네 단계 중에 지금쯤 어디에 와 있나요? 질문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죠. 자, 독자의 주의를 환기한다, 독자의 주의를 불러일으킨다 이런 뜻입니다. 아마 단번에 답하기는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나에 대해 잘 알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알아야 내 방향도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서의적 표현이죠. 나를 안다는 것은 적어도 세 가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자, 나를 안다. 세 가지를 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하는 것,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 나를 알기 위해서 세 가지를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이 두 가지가 겹치는 부분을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좋아하지만 잘 못하는 것도 많고 잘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것도 많으니까요. 좋아하면서 동시에 잘하는 것, 그것을 방향성이라고 부릅니다. 자, 아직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여기에 나와 있진 않네요. 일단 좋아하면서 동시에 잘하는 것, 그게 방향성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 그림과 설명을 잘 봐두세요. 출제가 꼭 될 겁니다. 방황하는 단계, 모색하는 단계. 자, 넓게 흔들리다가 좁게 흔들리고 두려움의 단계, 확신의 단계입니다. 10대는 시추의 시기예요. 자, 깊게 파는 겁니다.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시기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세요. 10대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은 자신의 우물을 파는 시추가 이미 시작된 것을요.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이런 말을 했어요. 자, 유명한 사람의 말을 인용했네요. 유명인이라고 해도 됩니다. 어디로 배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자, 바람이 불어와도 방향이 없다면 어떤 바람도 나에게 맞는 바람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항해에서 방향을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속도보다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지금 이 시간만큼은 시계를 잠시 멈추고 나침반을 들여다보세요. 방향이 어딘지 모르고 그냥 무조건 앞으로 달려가지 말고 방향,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자, 요 아래는 모든 활동이 많아요. 그래서 모든 활동 부분들은 학교에서 진행하는 대로 그냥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까지는 쭉 그냥 학교에서 활동하는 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매체 자료, 자, 여기로 들어가 봅시다. 자, 사회적인 내용이 담긴 텔레비전 방송 영상이나 개인 방송 영상 같은 매체 자료가 사회에 많은 영향을 미치더라. 매체의 영향력이 커서 사회적으로 화제가 되는 걸 많이 봤어. 맞아, SNS에서 진행한 캠페인이 큰 관심을 끌었지. 책이나 자료를 읽으며 각자의 진로나 관심사에 대해 알아봤잖아. 사회문화와 관련이 있으면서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을 담아 매체 자료를 제작해보면 어떨까? 자, 매체 자료의 예시로 개인 방송, 텔레비전 방송 영상 이런 게 나오고요. SNS. 자, 이게 다 매체의 종류가 됩니다. 그리고 매체가 영향력이 매우 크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가치 있는 만한 내용을 담아서 매체 자료를 제작해보자. 매체 자료의 내용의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가치 있는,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일 겁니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데 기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매체 자료의 목적으로 삼은 것이네요. 그러면 적절한 매체를 선택해서 참여해보자. 영향력을 생각해 책임감을 지니고 제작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서는요, 예시 답안보다는 발문과 이 친구들의 대답이 중요합니다. 매체 자료의 제작 목적과 내용, 수용자의 특성을 정리해 보는 게 첫 번째. 그래서 관광산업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모였으니까 수용자의 특성이죠. 지역문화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지역문화를 소개하는 매체 자료의 제작 목적과 내용이 되네요. 우리 모둠은 환경에 관심이 적은 사람을 대상으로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고, 자, 수용자의 특성이죠. 탄소 발자국을 줄이자는 캠페인에 참여하자는 주장을 담은 매체 자료 제작 목적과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용자의 특성, 제작 목적, 수용자의 특성, 제작 목적으로 나누어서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살펴봐야 되는 건 매체 자료의 내용과 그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과 특성을 고려해서 제작할 매체 자료의 유형을 선정해보자. 자, 우리 문화유산, 그 다음에 맛집, 아름다운 장소를 소개하려면 다양한 내용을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이 좋겠어. 자, 매체 자료의 내용과 그 다음에 매체의 특성을 고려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환경 문제의 실상을 간략하면서 인상 깊게 전달하려면, 자, 간략하고 인상 깊게 전달할 수 있는 매체 카드 뉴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매체 자료의 제작 기획서를 한번 작성해보자. 매체 자료의 주제의 목적, 매체의 특성, 수용자에 대한 분석이 들어가고 영상을 제작할 때 화면, 소리, 자막으로 나누어서 세부 내용을 만들어 봐야겠어. 카드뉴스는 흐름을 어떻게 구성할지가 중요하니까 들어갈 이미지와 사진 등도 구상해 봐야겠어. 이게 바로 제작 기획서에 들어갈 내용입니다. 자, 제작 기획서 주제 있어야 되고요. 수용자의 특성, 매체 활용 전략, 그 다음에 참고자료나 또 세부 내용, 그 다음에 함께 참여한 친구들까지 들어갑니다. 구성은 전체적인 짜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구성원이 협력해서 매체 자료를 제작해보자. 영상 제작 방법을 쉽게 설명한 것을 찾아서 알려줘야지. 카드뉴스를 만드는데 유용한 제작 틀을 가지고 있으니까 공유하면 도움이 될 거야. 매체 자료를 제작할 때 유의할 점입니다. 주제와 목적을 효과적으로 수용자에게 가치 있는 정보여야 하고요. 사용한 자료나 정보의 출처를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매체 자료를 살펴보고 인상 깊은 점이나 아쉬운 점들까지 살펴보는 것. 바로 매체 자료의 기준, 앞에서 나왔던 내용들 다시 한번 반복하시고, 네, 이 페이지를 통해서 요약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문제 풀고 나서 현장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